영주에서 밤중에 국도를 달리던 승용차가 멧돼지 떼와 충돌해 운전자가 경상을 입고 멧돼지 4마리가 즉사하는 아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달리던 차 앞에 갑자기 멧돼지가 나타나면 누구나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고 위험을 줄일 대책은 없는 걸까요? 최보규 기자입니다.
지난 11일 밤, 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국도를 달리던 승용차 앞에 갈색 물체가 나타납니다. 피할 새도 없이 물체와 부딪힌 차량이 큰 충돌음을 내고 멈춰섭니다. 차와 충돌한 건 멧돼지 떼. 운전자는 경상을 입었지만 멧돼지 4마리가 즉사했습니다.
보는 순간 브레이크 밟았는데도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치게 됐어요. 그리고 전부 한 군데 다 모여 있었어요. 1차선에.
사고가 났던 현장입니다. 멧돼지 3마리는 운전자가 주행하던 차로에, 그리고 또 한 마리는 튕겨져 나가 반대편 차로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멧돼지 떼를 그대로 들이받은 차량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부서졌습니다. 핸들을 조금이라도 틀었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아찔한 상황. 운전자 이 씨는 도로에 가로등만 있었어도 충돌을 피했을 거라고 설명합니다.
보험회사 연락하려고 전화기도 안 눌려져요. 당황해가지고. 이 주위가 너무 어두워요. 뭐, 이게 뭐 가로등이라도 있으면 좀 나았긴데.
한 달 전에는 울산에서 한 승용차가 한밤중 가로등 없는 도로를 달리다 멧돼지 떼를 치고 중앙 분리대를 들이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멧돼지는 덩치가 크고 차량 불빛을 보고도 피하지 않는 습성이 있어 단순한 로드킬 사고로 여기기엔 위험성이 큽니다.
이거 근본적인 대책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상향등을 켜서 시야를 확보하는 게 제일 좋고요. 속도를 줄여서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운전 습관을 가져야 로드킬을 당하는 일을.
특히 경북엔 가로등 없는 도로가 많아 사고 가능성이 더 높은 만큼 운전자의 안전운전과 지자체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최보규입니다.